여러분들 세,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과 존경이 있어야 어, 사, 내 삶이 복되고 즐거운 거예요. 내가 자녀들에게도 사랑받고 존경받지 못하면 얼마나 외롭고 쓸쓸하겠습니까? 내 삶이 헛되고 내 삶의 토대가 완전히 이 허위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녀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을 수 있어야 돼. 이것은 내가 핏줄로 연결되어 있다고 그냥 사랑받고 존경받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과 나의 행위, 행동이, 말하는 것과 몸의 동작이 그야말로 지혜롭고 자비롭고 너그럽고 이러한 부처님의 가르침 그대로 이렇게 나올 때에 어찌 저리 당신의 몸이 연세가 높고 힘드실 텐데도 어떻게 저렇게 의연하시고 어떻게 저렇게 미소를 잃지 않으시고 어떻게 남을 젊은 사람에 대해서도 기꺼이 칭찬해 주시고 어깨를 두드려 줄 줄 아시고 얼마나 저렇게 장하시고 훌륭하신가. 이랬을 때 사랑하는 마음과 존경하는 마음이 나는 거예요. 그 자녀들뿐만 아니고 남들도 그 사람 환영하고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고 축복해 주는 겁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부처님께 가피를 받는 거잖아요. 부처님이 직접 주지는 않으시든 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행함으로써 내가 부처님의 가피를 내 안에 받아 모실 수가 있는 거죠.